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. 오재균. 나는 지금까지 아내와 싸워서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다. 아내는 내가 뒷심이 약하다는 것을 안다. 장기전에 돌입하면 3일도 못 버티고 내가 항복하고 만다. 3일 만에 집에 돌아왔다. 동네 뒷산 다녀오듯이 잘 있었어 하면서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란 말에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. 정신 승리는 패자에게 위안이 될 수 있지만 한번 의존하게 되면 습관화될 수 있기 때문이다. 그런데 부부싸움에서는 맞는 말 같다. 부부싸움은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겨봤자 감정만 상할 뿐이다. 지는 것이 이기는 것보다 낫다.